네, 다시 시작했어요. 아우, 이게 몇 번째 try지. 아우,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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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그래, 시작하자. 자, 이리 오너라. 어우씨, 페이크 보소. 오, 뛰어, 뛰어. 스킬 난도, 스킬 난도. 아, 뛰어, 뛰어, 뛰어. <clears throat> 다음, 다음. 다음. 나가, 들어가, 빨리. 들어가. 자식아, 너 죽는다. 안 된다, 운디네. 아이, 젠장. 큰일 났네. 아, 불피. 무서워. 좀 와. 겁나 무섭네, 이거. 뭔데 바로 떨어지는데. 아. 오. 오, 뭐야, 뭐야, 씨. 어떻게 피해라는 거야, 이거. 겁나 무서워. 뭔데, 그냥 안 맞네. 호행, 그냥 죽어주면 안 될까? 오! 나이스! 오, 드디어 잡았다. 아. 와, 몇 번째 try만 잡은 건지. 제발. 제발. 레이아나, 이런 버러지 같은. 일어나봐, 빨리 저 녀석. 뭐야, 마사기 용사, 용사, 이 망할 용사. 너 왜 턴백해? 야, 덤벼. 덤벼. 덤벼, 이 대머리. 호행. 아, 그래도 잡긴 잡았네요, 어거지로. 뭐가 있을까요? 오, 유니크. 적의 뒤로 공격 시 공격 속도 증가. 아, 공속 증가. 공속 증가 딱히. 공속 증가 템이 없는데.
공속 증가, 공속 증가. 얘를 버릴까? 그래, 얘를 버려. 야하! 둥둥둥둥둥 두두두두두. 와, 드디어 보스 잡았네요. 호잇 호잇 호잇. 옙. 아, 보스 잡았으니까 이번에 그하고 저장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